야야야 취소야 취.
자, 가자. 아, 취소하지 마, 취소하지 마.
진현이 한대요 진현이.
취소하지 마. 자, 사랑해.
진로설계.
와!
소리 질러!
야, 그냥, 그냥, 그냥 수업해.
아!
수업할 거야? 자, 어, 자, 오늘 여러분들이 이 진로, 진로도 진로도 중요한, 직업 진로도 중요, 중요하지만 우리는 사랑의 진로도 해야 되잖아.
안돼 절대 안돼! 애들 다 엎드려! 아 사랑 중요하죠.
그래서 언제 첫사랑을 하고 싶은가?
사랑하기 위해
짝사랑 한 적 있는가? 그 다음에 언제 결혼하고 싶은가? 어떤 사람에게 결혼하고 싶은가? 네.
나왔으나요 이거?
나와서 써주세요.
아 지금 바로 써요?
네. 지금 나와서 써주시죠.
나가라.
좀 가깝다고. 아 사랑의 진로설계 좀, 가, 좀, 좀 가까운가?
와
그래? 좀 너무 가까워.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이.
괜찮아?
네 괜찮아요.
괜찮냐?
그냥 합시다.
자, 언제 첫사랑 하고 싶은가? 자, 처음이자 마지막 첫사랑. 지금 당장 하고 싶다. 고1 때.
진혜연.
고1 때. 그 다음에, 어, 안함.
어.
아.
야, 야, 이거 박종현이야, 박종현이.
나 지기지
자, 고2 성인, 고2 때나 성인 때나
야, 고2 때 공부해야지.
빨라도 고1.
네, 빨라도 보이 저희
고딩, 고딩, 성인 이렇게 했는데 이게 누구면 연애 마렵다. 아, 벌써 연애가 마렵습니까?
이거
네, 저요.
아,
누구야?
야, 연애 말이 없다세요.
그래요. 아, 연애 마렵다.
박셀이라는 애가 였어요.
자,
박셀이라는 애가 썼습니다.
야, 영화 좀 재밌.
짝사랑 한 적 있는가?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재밌섭 티비 국보. 아, 놀랐어. 짝사랑 재밌섭 티비를 짝사랑한 줄 알았습니다. 전생에 있었, 전생에 있었다. 누구야? 전생. 누구야?
야, 넌 연예인이야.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야, 도깨비야?
이거 누구냐? 전생에 있었다.
야, 근데 이거 목소리가 맞는데? 처음이자 마지막 첫사랑인데 도깨비야.
전, 전생에 뭐였어요?
어, 기억이 잘 안 나요.
선생님.
기억이 잘 안 난다고. 첫사랑 기억나? 전생에 첫사랑 기억나니? 짝사랑 기억나니?
많이 재밌섭 TV.
바로 제, 재, 재밌어.
선생님 그 뭐지? 인공지능 스피커한테 아리야 김정섭이 누구야 하니까 일제 강점기 때 불교 승려라고 하더라고요. 어이가 없었습니다. 자 아직 없다. 없는 것 같다. 나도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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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조금?
오!
오.
영상에 올라오면 봐야지. 아, 또 누가 날 적은 거야?
어. 아, 조금? 네. 아, 지금 이 조금은 그거라는 얘기죠. 조금씩 조금씩 그 사람에게 어, 마음에 들어가면서 스며들어가고 있다.
조금 누군지 스포를
마치 스펀지처럼 이렇게.
근데 괜찮.
네.
오래 안 차였어.
스며들어가고 있습니까? 누구죠? 대체?
또 누가 날 계속?
조금 여기에 뭐 땀까지 땀까지 이렇게 막 흘리고 있습니다.
스폰지밥은 나
자, 일단 2번 질문까지 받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세 번째입니다.
아, 또 누가 날 썼는지 모르겠네.
세 번째. 어, 이거 펜 누가 여기 놔뒀냐? 선생님 밟고 미끄러지려 놔둔 건가, 이거?
아 선생님이 해주셨어요.
자, 이거 상당히 중요하죠.
아, 까비.
언제 결혼하고 싶은가? 와, 이 친구는 와, 수학 공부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29에서 34 범위를 정했어요. 자, 그 다음에 30대 때. 30에서 36.
와, 씨.
어, 20년 뒤면 여러분 몇 살이죠?
스물넷. 아닌가? 34.
34, 30, 30. 자, 20년 뒤, 27살, 28살, 수, 30, 30 초반,
이거 언제 이렇게 늙었냐?
88 할 때.
99년, 뭐죠? 99년은 뭐죠? 대체?
99살.
99살 때 한다고. 아, 영생을 누리는 건가요? 자, 그 다음에 88 할 때 28살, 그 다음에 27, 20대 때 20에서 32, 20살, 30대 중후반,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죽기 전에.
2099년에 결혼한다. 이러면 내가
아, 죽기 전에 결혼하고 싶다.
죽기 전에.
아우.
죽기 전에도 못하면 너무 슬프다.
그렇군요. 여러분들 이 생각, 중1 학생들이 생각하는 결혼은 어떤 개념이에요? 어떤 느낌입니까?
가정을 만들어.
가정을 만들어.
행복한 거지.
행복한 거. 그렇죠.
행복한 삶을 누리는.
행복한 삶을 누리는.
누가 이제
부부의 세계. 부부의 세계. 어, 부부의 세계가 아니고.
세계 펜트하우스 펜 스카이캐슬 해야 되는 거
펜트하우스.
그런데
아니야?
스카이캐슬, 뭐 등등등.
야 진짜 부부싸움.
부부 하면 딱 떠올리는 게 여러분 어떤 건지. 자, 부부싸움. 그렇죠. 부부싸움.
좀 뺨을 때리면서
어, 그런, 부부싸움 이제 하면 결혼하고 싶니 얘들아?
애기요, 애기.
어, 어떤 생각 드니? 부부싸움?
아이 저 부부싸움 안 그냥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부부싸움 안 하고 행복하게 살고 싶다고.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너 못 살아, 그렇게.
어, 그렇군요.
야, 할 수도 있지.
자,
결혼도 못해 너는
평생 불행해, 그러다.
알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 갈게요. 네 번째 질문. 그 다음에 네 번째, 어떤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은가? 여러분들의 뭐죠, 여러분들? 이런 거는 이상형이죠, 이상형. 이상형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빡빡이 아저씨.
오마이걸 같은 사람.
오마이걸 중에 한 명이 한 명이라도 비슷하면은 저는 소양
아, 그래요. 오마이 꼭 오마이걸입니까?
네 오마이걸이요.
브레이브걸스는 없고.
아우
아우, 씨.
없어요? 아, 그렇군요.
누걸은 별로.
자, 그 빡빡이 아저씨. 이게 누구예요? 이 김계란입니까? 유튜브에? 김계란?
네.
김계란.
아니 내 옆에 김정일 써놨잖아.
이거 남학생이 쓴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 진수가 썼구나.
개인이구나.
김정은이면, 여러분들, 김정은.
북한
그 북한의 국방위원장 말씀이시죠?
역시 포부가 크고 난 나라의 국가 원수다.
네, 핵을 소유하고 있는 남자 졸라 멋있습니다.
핵을 소유하고 남자를 가지고 싶다. 아.
제이가 뭐야?
자, 그 다음에 자, 나 같은 사람 누가 썼어 이거 나 같은 사람.
소유하고 있는 남자를.
나 같은 사람, 나 같은 사람. 네, 누굽니까? 아무도 없나요?
아, 너 같은 남자면은 키 엄청 작아. 아니.
어, 왜 나 같은 너 같은 사람?
진짜 온다. 난 너무 완벽하니까.
그냥
어, 너는 어떤 사람인 것 같아?
무슨 게 아니 키 작은 사람 아니.
귀여운.
그냥
그냥
그 정도.
그냥 그렇다.
좀 더 있긴 한데 여자는.
그냥 그렇다. 전생에는 어떤 생김새였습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무식한.
전생에 어떤 느낌이었어요?
알고 보니까 전생에 바꿔.
자, 알겠습니다. 아, 여기 굉장히 상세하게 적었어요.
와.
175cm의 무쌍에 찐눈에 애교살 있고 존잘에 착하고 돈, 돈 잘 버는 사람.
아, 75는 자, 앞으로 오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그 친구 아까 그 보내주세요.
예. 누구나 이런 자세한 이상형이 있는 것은 상당히 좋, 좋다고
근데 저
네, 그 친구 누군지
생각합니다.
저런 사람
한번 앞에 모셔도
자,
알아요.
될까요?
그러면, 그러면 질문을 드릴게요. 176cm인데 무쌍에 찐눈에 애교살 있고 존잘에 착- 착하고 돈 잘 버는 사람.
근데 저 알아요.
존나리가 땡이에요.
존잘에 뗍니까? <laughs> 이런 것.
나중에 존나 필요 없다.
야, 그래서 그래서 우리 동현한테 넘어온 거야?
뭐래?
그러면, 정해봐. 그러면, 그러면 앞쪽에 이거, 이거 다 필요 없고 존잘, 존잘만 대- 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제 너무 늦게 생기면 이상해요.
예?
니, 니 평생 못 사귄다니까.
늦게 존다리면 이상해요.
아, 너무 늦게 하면 안 된다.
네.
그렇죠.
선생님, 저런 남자 알아요.
자, 180의 능력 있는 존잘, 존잘남. 자, 이 질문 들어왔어요.
네, 저 그쪽에 딱 그 175 그거 알아요.
네.
누군데?
뭐라, 뭐라는 거죠?
175에 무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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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눈에 애교살 있고 존잘이 착하고 돈 잘 버는
예. 음.
야, 니는 다 존잘이잖아.
남자를 제가 알아요.
누군데?
누군데?
아이돌이요.
아이돌은 누구야?
아 뭐야?
아니 제가 이런 말 하기는 좀 그런데 누나가 좋아하는 그룹 중에 엑소라고 있거든요.
어. 어.
카이 잘생겼었어요.
아 그럼 삐소리 처리.
카이. 카이 175 넘지 않습니까?
네. 네, 180 넘어요.
180 넘어요.
네, 저는 아이돌 별로.
탈락. 자, 180에 능력 있는 존잘남. 아, 이 무- 많이 들어가. 존잘남 많이 들어가고.
김종국!
잘생긴 사람.
종국이 형.
잘생긴 사람. 이거 뭐죠? 확
신체 능력.
칸.
착한 악필이 착한 악필인 것
착한. 아, 그렇죠.
아 진짜.
같습니다.
야, 그러면 이거 다 읽어보고 밸런스 게임 한번 가자.
근데 남자가 175는 너무 작다.
자, 키 크고 능력 있는 나랑 잘 맞는 남자. 김태형 같은 완벽한 남자. 김태형 누구죠?
그
아이돌이요.
B? 아, B구나.
아, 비 별로야. 노래.
집안일 잘하고 집안일 다 해준 사람. 이런, 이거는 그거네요.
노예.
남자 노예를 지금 만- 만나고 싶구나, 지금. 어?
아니 이태원 클라쓰에 노래 부르는 거 진짜 들리지가 않아 노래가.
자, 그 다음에 잘생긴 사람 또 있고, 나랑 성, 나랑 성격이 잘 맞는 사람. 아, 여기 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저기에 지금 저랑 관련된 이야기 하면 안 돼요.
어허.
여우상인데 늑대같이 섹시한 스타일이 키 크고, 역삼각형 몸매에 능글맞고 애교 많고, 연하!
지금 아무.
와, 이 중학교 1학년 치고는 상당히 상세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듣고 지금 상당히 얼굴 빨개진 친구들이 상당히 많아, 지금 보면.
실망이다 진짜.
얼굴 빨개졌어요.
아니면 얘랑 나랑 사귈 건데.
무슨 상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야 여우 데리고 오자.
자, 아무튼 여러분들의 연애 진로.
아, 나 얼굴 빨개?
자, 그러면 얘들아, 봐봐. 우리가 뭐 직업도 중요하지만 배우자를 잘 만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지, 그렇지?
빨개. 거울 됐나 봐.
개빨개졌어.
그렇지 않나?
뭐래?
예. 그러면 자, 밸런스 게임 한번 갑시다.
깜 좋고. 네.
존잘인데
네.
더러워요? 키 160.
존잘인데 160
백수야.
아 싫어 싫어.
가겠습니다.
아, 아, 진짜 보이네.
네.
야, 야, 아니 딱 나네. 존나 160.
존잘인데 150이야. 150cm.
네, 저는 기다운, 기다운, 기다운.
150.
키
아.
키 230.
못남인데 키 2m 30.
아, 싫어. 네, 안 만날게요. 평생 결혼 안 할게요.
아, 밸런스 아니에요. 밸런스 아니고. 자, 2m 30 아니고 여러분들
평생 결혼 안 할게요.
180.
어, 딱 180 정도? 180 정도?
네, 그럼 아 성격 어때요? 둘 둘이 성격.
둘이 성격 자 성격은 똑같다고 칩시다.
똑같다고 칩시다.
아니 솔직히 얼굴 보고
네.
쌤, 쌤, 저는요, 저 못난이를 성형시켜, 성형시켜서 존잘로 만들고,
하잖아. 그래 야
와, 개쓰레기다.
성형시켜서 존잘로 만들고, 네.
성형시켜서 존잘로 만들겠다. 그 다음에
사랑이 너의 돈이.
못난이가 얼마나 못난이냐.
존잘인데 150cm다.
아니 귀엽지 않아요, 근데? 아, 뭐하게요?
어 귀여울 수 있어.
뭐하게요?
어.
선생님, 뭐하게요?
하긴 너보다 배고파.
아니 나는 나는 키 그렇게 연연하지 않아요.
자, 여러분들 이거 취향 존중해 주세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지정, 지정해 주시고. 자, 어, 그 다음에 다른 거 밸런스 게임 한번 갑시다.
네, 그리고 다른 거, 다른 거.
전
네.
다른 거.
그냥 독신으로 살겠습니다.
자, 한번, 어, 독신 vs 결혼. 한번 가보자. 독신
결혼.
후자. 전 독거노인
결혼이지.
vs 결혼.
하겠습니다.
결혼.
자, 그 다음에 이제 독신 vs 결혼. 이것도 한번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들?
결혼이죠.
결혼.
독신.
독신, 이유.
저요.
아 진우 네가 말해.
아까 친구. 네.
잔소리 많이.
어? 잔소리를 많이 해서. 그렇죠. 부모님이 왜 했던 거 또 하려니까 내가 어색하지. 자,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못 먹기 때문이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결혼하겠다. 손 한번 들어보시고요. 자, 다른 이유 한번 얘기해 줄래? 어떤, 어, 다른, 자, 저 친구, 잘 얘기 안 하는 친구인데, 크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저는 어 결혼하면 나중에 혼자 혼자 살지도 않고 자식 낳으면은 좋잖아요.
치웅이 형.
어, 자식도 나오면 좋다. 자, 네.
저의 부족한 점을
진이는 웃고 있지만 가시는 모르고 있다.
어.
보완해줄 수 있을
어? 조용히 해봐, 얘들아. 결혼을 해서 자신의 부족한 점을 배우자가 보완해 줄 수 있다. 어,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와.
밑반에 이 친구가 항상 진짜 현자 같은 답을 하고 있어요. 정말 잘, 잘했고요.
현자타임.
자, 그 다음에 존잘 vs 못남. 근데 못남도 돈 1조 있다. 자, 어느 쪽 하겠습니다. 자, 존잘, 존잘.
야, 저, 저 못남이요.
자, 아, 자, 저 못남이.
네, 존잘. 존, 존잘 이유.
못남이요.
어, 결혼 아까 안 한다고 했잖아요.
존잘은 재산이 많은데.
저 못남이요.
어, 어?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다. 어떤 이유?
못난 100% 불륜해요.
뭐라고?
못난 100% 불륜해요.
못나면 100% 불륜한다.
일주 먹으세요.
오, 와, 이 중1 학생들이 부부의 세계를 너무, 너무 많이 부모님과 같이 봤나 봅니다.
돈 일조 가지고 있잖아요. 네. 네, 저요.
자, 그, 어.
네, 저는 못남이요.
못나 왜?
그 뭐지? 그 이, 결혼하고 이혼해서 돈만 뜯어먹다가 두 남자 바로 가는 거예요.
돈만 뜯어먹어요.
아,
와.
아, 이, 너, 너무하다.
야, 존경한다, 진짜.
야, 돈 뜯어먹다가 네 머리카락 뽑힌다.
어? 돈 뜯어먹다가 머리카락 뽑힌다. 뭐 이런 얘기도 했고요.
딱 천원만 가져가면 돼요, 천원만.
자, 혹시 또 못 났는데 돈 1조, 난 돈 1조 결혼하겠다. 이거는 사실 이 사람이랑 결혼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랑 결혼하는 거야.
이름이 돈이죠야.
야, 돈이랑, 돈이랑 결혼하는 거네, 얘들아.
본질적인 목적은 돈이죠.
민초 호불호.
얘들아, 돈보다 중요한 게 뭔지 아니, 얘들아? 사랑이에요, 사랑.
돈이요.
어? 돈, 돈 아무리 많아도 여러분
싫어하는 새끼.
저 돈을 뜯어먹고 사랑으로 가게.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죠? 사랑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돈이에요.
민초야.
알겠죠?
쌤은
여러분들?
쌤은
뭘 선택할 거예요?
선생님은, 선생님은 모르겠어요. <laughs> 어디를 해야 될지. 아, 네, 네, 네. 자, 아무튼, 그렇고, 마지막 밸런스 게임 뭐, 뭐 해볼까요, 여러분들?
돈만 있으면 짱이지. 민초 호불호.
민초랑 뭐?
호 불호.
민초, 민초단.
아 민초 아 민초
반민초단.
아니지!
민초 들어.
민초 호 vs 브로.
야, 민초도 들어, 민초.
야, 이거, 마지막으로 이거 재미삼아서 이거 한번 가보자.
야, 민초지.
어머 취향.
야 진짜 야 부러워하는 애들 있냐?
취향 취향 취향.
시작 드립이야.
아, 이거.
아, 노네!
야, 민초 안 먹는 애들 이상한 거야. 부럽다, 왜 다.
민초 아, 나 이 사람.
자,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
네, 저는,
어느 쪽입니까?
그럼 그럼 토마토마토를 먹는 게
전 토마, 토마토를 먹겠습니다. 저도 토마 토마토를 먹.
아, 토마토를 먹겠다.
고양이
토맛이 나는 토마토. 토마토마토.
저 토마, 토마, 토마토.
자, 다양한 의견이 갈리는데, 어, 이거 마지막으로 이거, 이거 갑니다.
인정에 충실해야 합니다. 민초 호불.
자, 존잘인데 대머리야.
민초.
그러면 그 존자리에
그 다음에
안 돼.
그럼 조용히 아니야 조용히.
못생겼는데
야, 야, 그 틱톡에 그 존잘 스님 있는데 잘생겼어.
그겁니다. 머리 미남 있어, 머리 미남. 머리 미남. 이렇게.
아 머리. 아 근데 존잘이 네, 존잘 대머리였습니다.
머리 미남. 네, 어느 쪽입니까?
가발 쓰면 되잖아요.
네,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또 해- 해보도록 할게요.
저 제, 제 자손을.
알겠죠? 자, 여러분들 고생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laughs>